식약처와 함께하는 생활백서 시간입니다. 지난 화요일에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국민동행 소통마당 과학편이라는 행사를 열었는데요. 학계 연구자, 산업계 연구개발 전문가와 함께 식의약 분야 규제과학의 미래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자리였다고 해요. 규제과학이라는 말이 좀 생소한데요. 우리나라 식의약 분야의 미래 비전 실현을 위한 키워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김진휘 식약처 국제 규제과학 혁신정책 추진단 전화 연결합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약처 규제과학 혁신정책 추진단장 김진희입니다.
예, 규제과학이라는 용어가 좀 낯설거든요. 이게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네, 규제과학이란 쉽게 규제 정책에 활용되는 과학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법에서는 식품의약품 등에 대한 평가부터 인허가 및 사용에 이르기까지 안전관리 전반에 대한 기술, 기준, 접근 방법 등에 관한 과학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빠른 기술 발전 속도에 맞춘 규제 정책 결정을 위해 규제과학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수년 전부터 미국, 유럽, 해외 규제기관에서도 규제과학을 핵심 아젠다로 설정하고 규제과학 발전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8월 식의약 규제과학 혁신법이 국회를 통과하고 올해 2월 시행되어 규제과학 발전을 위한 제도적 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식약처는 혁신법 시행을 계기로 앞으로 정책 추진 방향을 담은 규제과학 혁신 전략, 추진 전략을 수립해서 지난 4월 23일 소통마당 행사에서 발표하였습니다.
규제과학, 식품의약품 그 안전관리 전반에 대한 어떤 기준, 기술, 접근 방법에 대한 거를 말하는 그런 뜻이라고 앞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발표하신 규제과학혁신 추진 전략을 한번 볼게요. 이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규제과학 혁신 추진 전략은 과학에 근거해서 합리적이고 신뢰받는 식의약 규제 기반 마련을 위해 수립하였습니다. 규제과학 혁신법 취지를 반영해서 연구개발 사업 추진, 제품화 지원 및 전문 인력 양성 등 각 분야의 제도적 기반을 단단히 하는 것인데요. 먼저 규제과학 기반 연구개발을 확대하기 위한 24년도 R&D 추진 내용과 연구개발 성과가 규제 정책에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개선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혁신 제품의 신속한 제품화 지원을 위해 제품 개발 가이드라인을 선제적으로 제공하고 개발 초기 단계부터 규제 상담을 강화하는 내용, 규제과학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정책 등을 담고 있습니다.
식의약 분야에서 규제과학 R&D 확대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달라집니까?
네. 네. 식약처에서 수행하는 R&D 사업은 제품의 기준 규격이나 안전, 품질 평가, 인체 유해성 평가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로 다른 R&D에 비해 공공성이 매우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식약처 R&D는 규제 정책의 과학적 근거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 식약처 R&D는 생활안전, 첨단기술, 글로벌 규제 기준 선도, 디지털 기반 안전관리 등 정책 방향에 맞춰서 총 1,452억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 앞으로 규제과학 연구 중점 분야를 선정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민간의 연구기관과 식약처가 함께하는 공동연구, 또 해외 연구기관과 국내 연구자 간의 협력연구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자, 규제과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게 자세히 듣다가 살짝 놓치면 굉장히 어려워가지고요, 단장님.
예. 네.
<laughs> 규제과학. 그러니까 식품, 의약품의 그 안전관리에는 어쨌든 과학적으로 안전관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과학적으로 어떤 설계 기준이라던가 근거라던가 뭐 규제라든가 이런 거를 과학적인 기반으로 준비한다 뭐 이렇게 이해해도 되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그 과학적 기반의 근거를 가지고 또 제품 개발이라든지 안전관리에 활용하는 정책이 과학의 근거에서 국민들에게 펼쳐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규제과학 R&D 확대한다 이 부분 짚어주셨고 뭐 제품화 지원 분야에서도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시다시피 최근에 신개념, 신기술을 활용한 첨단 제품, 융복합 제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과학기술 발전과 제품 개발 동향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인허가 규제를 선제적으로 마련하여서 자세히 안내하는 것이 제품화 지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혁신 제품 등에 대한 개발 지침, 평가 가이드라인 같은 것들을 개선해서 규제의 예측성을 높이겠습니다. 그리고 제품화가 목적인 국가 연구개발 사업의 성공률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국가 R&D 규제 정합성 검토, R&D 코디 플러스 사업을 확대 운영하고 사전 상담을 제도화해서 혁신 제품 개발 단계와 수준에 맞는 규제 상담도 제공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시려면 전문 인력이 필요할 것이고 전문 인력을 또 양성해야 되는데 그래서 규제과학대학원 확대 운영 계획을 세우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식약처는 21년부터 6개 대학의 식품 기능성 평가, 의약품의 안전성 유효성 평가, 첨단 융복합 의료기기 등 8개 분야의 규제과학 대학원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25년까지 약 600명의 석박사급 규제과학자 배출이 목표인데요. 앞으로 규제과학대학원 학생들이 원하는 진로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해외 연구기관에서 연수하거나 기업에서 인턴십, 식약처 공직체험 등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기 사업이 종료되는 2026년 이후에도 규제과학 연구 기능을 강화한 규제과학 인재양성 2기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식의약 규제과학 혁신 추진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거 총괄하고 계시는 분이죠. 단장님께서 이제 끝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네. 식의약 규제과학 혁신법 제정 시행은 과학적 근거 기반의 합리적 규제를 위한 식의약 안전관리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나라마다 정책을 추진하는 문화나 거버넌스가 다르겠지만 식의약 분야에서 규제과학을 정의하고 활동 업무를 법으로 정한 것은 우리나라가 처음입니다. 이러한 자부심과 긍지로 식약처의 모든 정책과 규제 업무가 보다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에 신뢰를 더하는 규제과학 혁신의 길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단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식약처 규제과학 혁신정책 추진단장 김진휘 단장이었습니다.